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디지털 장비를 사용합니다. 사람들의 움직임, 도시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차곡차곡 기록됩니다.
Since we all use digital networks and digital systems on a daily basis, on an increasing basis, every time we do so, we leave behind some sort of breadcrumb huh, of behavior. When we put them all together, then something interesting starts to happen.
차와 사람이 뒤얽혀 도시의 움직임은 갈수록 복잡해집니다.
Capturing the entire dynamics of an entire city in real time has been a very difficult challenge until now. We can do something different. You know.
다음 소프트 송길영 부사장은 사람들 마음속에서 길을 찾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읽을 수 있으면 앞으로 일어날 변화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규모의 데이터를 봄으로써 어떤 삶의 족적 혹은 사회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게 된다면 불합리한 형태의 decision 하는 것들을 막아낼 수 있거든요.
송 부사장은 새로운 변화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사람들에게 널리 쓰이면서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는 그런 내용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은 어딘가에 남습니다.
본인이 부지부식간에 느꼈던 정보들을 이제 기록하셨을 때 그 정보들을 다 모아서 그 정보 속에 들어있는 어떤 패턴과 현상들을 분석하고 예측해보는 것이 저희의 주제가 됩니다.
송 부사장은 사람들이 만드는 데이터에 숨어있는 가치를 찾아냅니다.
개개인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과 행동을 알 수 있다면 우리가 연결된 사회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경향을 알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저희는 하게 된 겁니다. 저희가 최근 삼 년 동안에 이억 건 이상의 정보를 분석해 본 결과 크게 두 가지의 뚜렷한 경향을 발견하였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카페가 술을 이겼다는 겁니다. 한국 사람에게 있어서 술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들의 유대를 강화시키는 그런 윤활유로서 몇천 년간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떠올랐었는데요. 이러한 술을 좋아하는 한국 사람에게 이제는 커피를 대신 먹일 수 있을 만큼의 새로운 문화 사조로서 카페가 떠올랐다는 것은 굉장히 독특하고 그다음에 최근에 저희가 증명해본 그런 재미있는 결과입니다. 다시 말해서 최근 삼 년 동안 한국 사람들은 마신다는 행위에 따르는 대상물을 술보다 오히려 커피를 더 머릿속에 떠올리게 됐다는 것이고요.
사람들이 무심코 남긴 글 속에 우리 사회의 모습이 숨어 있습니다.
최근에 커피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늘면서 많은 그런 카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카페에게 바라는 것은 어떠한 심상일들일까요? 첫 번째로 카페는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우리가 좋은 기분을 느끼고 같이 교류하기 위해서 카페를 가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 주목할 만한 것은 카페는 예쁘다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카페에 가는 이유가 단순히 커피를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친구들과의 즐거운 한때를 사진에 담아서 공유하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는 소셜미디어를 사용할 때의 어떤 일정한 패턴이기 때문에 예쁘지 않은 카페에는 가지 않으려 합니다. 즉, 카페에 가는 목적이 단순히 커피를 마시러가 아니라 예쁜 카페의 장면을 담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예쁘다는 것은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유명한 카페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험이 보편화될수록 그곳에 가는 것이 특별한 어떤 경험이 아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 사람들은 좀 더 조용한 카페, 좀 더 편한 카페, 그리고 읽기 좋은 카페에 대한 열망이 떠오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복잡하고 유명한 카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 아니라 좀 더 한적하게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카페에 대한 사람들의 희망이 조금씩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따라서 이제 북카페가 새로운 산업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기업의 핵심 역량은 결국에는 이제 고객을 얼마나 이해하느냐라는 것인데, 가령 예를 들면은 이제 미국에는 이제 뭐 한 일억 칠천만 명의 이제 소비자가 매일같이 뭔가를 구매하고 또 그 기록을 남기게 됩니다. 방대한 데이터들이 이제 흘러다니고 있는 거죠. 그 데이터를 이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은 다양한 그 계층이라든지 그 직업군이라든지 그런 패턴들이 나오게 되면은 그 패턴에 따라서 고객의 요구에 맞는 뭔가 이렇게 마케팅이라든지 어떤 쇼핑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수가 있게 되겠죠.
과거에는 물건 만들어서 다 출시하고 일 년이 지나서 이 년 지나서야 그게 피드백이 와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다음 좋아 좋아 그러니까 다음번 소나타는 <laughs> 힘 좋게 만들어야겠다 이제 이렇게 됐었는데요. 이제는 그게 출시되자마자 예, 실시간으로 그 사람들의 의견이, 네티즌들의 의견이, 소비자들의 의견이 어떤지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분석해서 곧바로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고객들이 쏟아내는 방대한 데이터는 기업들에게 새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라는 제품이 처음 나왔을 때 이것은 소비자들에게 어떤 공통적인 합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컴퓨터이기도 하고 휴대폰인 것 같기도 하고 전자책처럼 보이기도 하고 태블릿 피씨라는 새로운 어떤 그런 제품으로 인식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정-, 제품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은 굉장히 긍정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 두 번째 버전보다는 판매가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관심이 있지만 이제 사고 싶다라는 어떤 열망까지는 가지 않은 것인데요. 그걸 내용을 보시면 혁신적이고 뛰어나지만, 어, 크고 무겁다라는 어떤 문제가 이제 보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투가 나오면서 사람들이 가벼워지고 빨라졌다는 인식을 통해서 먼저 번 제품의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많은 세일즈가 일어났던 것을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전부 다 스마트한 기기이지만 그 속에 들어있는 활용에 대한 생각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고 이 제품을 누구에게 어떻게 판매할 것인가에 대한 전략을 세우고 여기에 따르는 마케팅 활동을 수행하는 것들을 소비자의 인식을 기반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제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혁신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고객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 인사이트를 가지는 건데요. 어, 고객이 알고 있는 니즈뿐만 아니라 고객이 자신도 모르는 니즈를 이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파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혁신의 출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느 기업은 고객을 알고 또 시장의 변화와 패턴을 알고 비즈니스를 하고, 어느 기업은 전혀 모르는 채 비즈니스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 경쟁력의 차이는 가면 갈수록 굉장히 커질 수가 있죠. 그런 점에서 이제 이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느 때보다 큰 정보의 바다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정보 가운데 구십 퍼센트가 지난 이 년 동안 만들어졌습니다.
예전에는 다 흘러가 버렸죠. 우리가 말했던 불만들, 뭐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 근데 이제는 빅데이터 형태로 저장이 되는 거죠. 그런 데이터가 한 개, 두 개일 때는 큰 의미가 없는데 그게 수백, 수천, 뭐 수백만 가지 가면 저희가 거기서 거대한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모두 변화를 꿈꿉니다. 우리 앞에 놓인 방대한 데이터는 그 변화의 방향도 알려줍니다. 우리 주위에는 수많은 정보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모으고 분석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런 데이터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정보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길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국 사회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구억 칠천만 건의 트윗 데이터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성을 살펴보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남과 깊이 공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배려였는데요. 상대방이 저한테 무언가를 요구하기 전에 미리 마음을 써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깊이 이해하지 못한다면 배려는 불가능하겠죠. 세 번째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물의 특징은 자신이 말한 것을 실제 행동에 옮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당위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비전을 제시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길 바라는 마음이 그만큼 큰 것이 아닐까요? 예전엔 변화라는 것이 앞선 소수 몇 명이 주도했던 것이었다면 이제 우리 시대가 원하는 새로운 변화의 패러다임은 변화라는 것이 누구 혼자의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깊이 공감하고 또 서로의 입장을 배려하면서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뜻이 담긴 것은 아닌가 생각됩니다.